만년꼴찌 야구팀 클리브랜드 인디언스. 어느 날 구단주가 사망하고 전직 시0억을 주시는 그의 부인이 새 구단주가 되었습니다. 새 구단주에겐 남들이 모르는 비밀 계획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구단의 연구지를 마이애미로 옮기려는 것입니다. 마이애미는 우리에게 새로운 경기장 건설을 제안했습니다. 관중 수는 연간 800,000명을 넘지 않습니다. 4 0 우리가 게 경기한다면, 우리는 그 수를 넘을 수 있을 것입니다. 이 계획을 실행하기 위해 구단주는 일부러 형편없는 선수들만 모아 팀을 구성하죠. 이병맛스러운 선수단을 한번 살펴볼까요? 일본 타자 헤이즈. 발이 엄청 빠릅니다. 하지만 선구안이 제로여서 일류에 나갈 일이 없죠. 4번 타자 세라노 정교의 자유를 찾아 쿠바에서 망명한 엄청난 파워의 소유자입니다. 힘이 장사인지라 쳤다 하면 무조건 홈런이죠. 하지만 변화구를 던진다면 포수 테일러 왕년은 한가닥 했지만 현재는 무릎 부상으로 별볼일 없습니다. We had him two years ago. Four years ago, 마지막으로 투수 리키본, 전과자 출신의 엄청난 강속구 투수인데, 문제는 스트라이크를 못 던집니다. 드디어 시즌이 개막했지만 기대감은 1도 생기지 않습니다. Oh, these 그리고 리키뽀는 여전히 스트라이크를 못 던집니다. on straight p i 만루 상황에서 지난 시즌 홈런왕 헤이우드가 등장하고 <목소리> 시즌 개막이 한참 지났지만 좀처럼 나아질 기미가 안 보입니다. <목소리> you can't say goddamn on the air don't worry nobody's listening anyway no they could be a lot worse a quarter of the season's gone we're 15 and 24 i didn't think we'd win 15 games all year maybe the problem is we're coddling these guys too much 선수들은 원전 경기를 뛰기에 공항에 도착하고 그들이 본 것은... 라커룸은 원수도 나오지 않습니다. 어느 날 감독은 리키 보 본과 상담을 하던 중, 그가 제구력이 엉망인 이유를 알게 되죠. Oh, man, they look nice. They look good. Besides, seeing the most important thing, son. I don't think it's that important. Fuck. Vaughn showed me first and the Indians clinging to a one-run lead. One out away from his first major league victory. But I'll tell you, these Cleveland fans are great. Listen to them get behind Vaughn. Hey, way to go, Rick. Taylor it as the indians hold out yeah. for a victory yeah. hard to come together peppers hard to come yeah. together hey in case you haven't noticed and judging by the attendance you haven't the indians have managed to win a few here and there and are threatening to climb out of the cellar. we're 60 and 60. nine games out of first who do these guys think they are attendance is only just beginning to rise what's left to do you've taken away everything you can not everything you 구단주의 행동에 불만인 단장은 감독에게 구단주의 비밀 계획을 털어놓고 감독이 선수들을 소집합니다. 행동에 불만인 단장은 감독에게 구단주의 비밀 계획을 털어놓고 감독이 선수들을 소집합니다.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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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수들은 이제 이를 악물고 훈련을 매진하죠. 그리고 훈련의 결과는 승리를 가져옵니다. 이렇게 연습을 거듭한 끝에 드디어 대망의 지구 우승을 놓고 양키스와의 단두대 매치를 치르게 됐는데, 선수들의 열정과는 달리 경기는 7회까지 2대0으로 양키스가 앞서갑니다. <목소리> 이는 안타를 치며 출루에 성공하고 4군 타자 세라노가 등장하지만, 연도라 허싱팅을한 그녀는 부두신께 얘기합니다. 굳은 결을 다지고 타석에 들어선 세라노. Here's the pitch to on Charlie 오늘 새 경기는 9회초 2아웃 양키스의 타자는 안타를 치고 shit get born up 투수는 괜찮은지 볼넷을 허용합니다. high ball 4 bases are loaded 갈더원 투수 교체를 위해 마운드에 오르죠. 나 you p i t c h e d a hell of a game and take a seat we'll see if we can get this guy out for you. g i v e me know what w a n I know he had not done very well against this guy, but I got a hunch he's good. Must be man and don't get up with anything. 한정치의 한 속에 리키 보어는 연습 투구를 마치고. 120. Vaughn from the windup, swung on and missed. Wild thing delivered. Strike <laughs> Forget about the curveball, Ricky. Give him a heater. 어느새 경기는 9회말투어 타석에 헤이즈가 들어섭니다. 다음 타자로 테일러가 들어서고. 그런데 갑자기 테일러가 사인을 보내죠. That's a hell of an idea. 테일러가 홈런을 치겠다며 관중석을 가리키자 상대 투수는 비웃죠. 네, 1 9 8 9년작 메이저리그인데요. 반가운 얼굴들이 제법 등장하죠. 첫번째로 강석구 투수 리키 본으로 나온 yeah, 찰리 신 80년대 톰 크루즈와 함께 헐리웃의 미래를 이끌어갈 새로운 충충스타로 떠올랐었는데 개인적으로는 당시의 톰 크루즈보단 찰리 신을 더 좋아했었습니다. 뭔가 좀더 양아치필이 난다고 할까요? 발빠른 일본타자로 나온 웨슬리 스나이프스 한때는 연기력과 티켓 파워를 모두 지닌 스타였지만 지금은 한물이 아니라 두물간 느낌이죠. <laughs> 본전을 보고서 실제로 인디언스가 만년 꼴찌 TV 격권이 생각했다가 박 사장님 덕분에 메이저리그 중계를 보게 됐는데 인디언스가 강팀이라는 사실이 처음엔 굉장히 어색하게 느껴졌습니다. 최근 코로나로 인해 KBO가 역수출되어 미국에 중계되고 있는데 하나이글스의 소개글이 본작의 인디언스와 비슷한 느낌입니다. 이 팀의 선수풀은 리그에서 최악이며 로스터엔 나이든 베테랑과 경험이 없는 젊은 선수들로 채워졌다. 정말 비슷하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이글스는 혼작은 당시 친구들과 함께 비디오를 봤었는데 당시 시간이 나면 같이 모여서 비디오 보던 손수의 고정 멤버들이 있었습니다. <목소리> 뭐 똑같진 않지만 대충 이런 스타일의 <목소리> 집이었는데 었아무튼 허구한 날 모여서 비디오 보거나 아니면 남들은 소개팅이나 뭐다 여자랑 데이트하는데 우린 뭐냐? 하면서 푼념하곤 했었는데 어느 날 친구 어머니께서 니들은 다큰 놈들이 밖에 나가서 여자랑 데이트 해야지 뭐 그렇게 남자들끼리 붙어 다니냐? 하고 백트 폭행하시니까 여자들이 안 사귀어 주는데 나보고 어쩌라고? 이렇게 외치던 친구놈이 생각납니다. 그렇게 친구도 울고 어머니도 울고 나도 울고 눈물 없이 보기 힘든 장면이었습니다. <laughs> 당시 본작을 보면서 신선한 충격을 받았던 장면이 몇 가지 있는데 첫 번째로 톰 베린저의 애인으로 나왔던 르네 루소 이야 정말 이쁘지 않나요? 역시나 또다시 사랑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네 저도 정말 힘들어요 이 혼자만의 사랑 아무튼 극 중에서 톰 베린저와 헤어졌다가 다시 재결합하는데 서로 격렬하게 키스하면서 사랑을 나누다 이런 대사가 나옵니다 오 이런 방법이? 우리 상장 스파이크 사러 가자 야구화를 살까? 축구화는 안될까? 몰라

그 구단주 누나의 입간판을 만들어서 팀이 승리할 때마다 옷을 하나씩 떼어내는 작문이 나오는데 아, 정말 미치는 줄 알았습니다. Every time we win, we peel a section. 아까우 데이. 이건 반칙이죠? 다시피 지금 봐도 굉장히 신선하게 다가오는 부분들이 많습니다. 젊은 배우들을 캐스팅해서 다시 리메이크해도 충분히 먹힐 만하다고 여겨지는데 이렇게 잘 다듬어진 영화니까 당연히 흥행에 성공했겠죠. 그래서 이편 개대가 3편까지 나왔습니다. 이편은 굳이 보시게 되면 말리지 않겠고요. 3편은 보지 마세요. 네, 그만 마치겠습니다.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미치도록 클릭해 주시고요. 이상 초강력 추천 영화. 1989년작 메이저리그였습니다. What about the three nights we spent on the beach in Veracruz? You ever have nights like what? that with Mr. Briefcase? What about the night you had in Detroit with Miss Fuel injection? What are I supposed to do? She bet me 50 bucks she had a better body than you and I had to defend oh, her honor. What eye. a bunch of bullshit! I have a much better body than she does. She's right. <laughs>